태양TV입니다. 제가 그린 영상 올린 건데 <laughs> 유유 못 그렸어. 슬라임 기지. 도망가 친구들을 제가 진짜 옆에 보시면 제가 루비를 땄습니다. 드디어야. 그리고 개인전에는 골드를 땄고요. 음. 이렇게 저는 한번 카메라로 음, 아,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인사니요. 이렇게 음, 생각 쫓기는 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네, 이제 이번 도망가 친구들 공지 상황을 알릴 건데, 벌써 아시다시피 도티팬이, 도티팬이면 도티, 도티님한테 가서 고요 영상을 이번에 이거 포인터가 이백 원, 이천 원이나 돼야 돼요. 아니, 이만 원. 그게 태, 태경, 아니, 도티, 잠들, 비콘 태경이 나왔는데, 태경 비콘이 나왔는데, 도티, 잠들, 태경 비콘이 나왔어요. 샌드박스 제가, 그, 근데 샌드박스 캐릭터를 막 다 추가하지 않았네요. 이런 마음이었다. 네, 이렇게 그려봤고요. 그려본 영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네요. 근데 경희님이 이거 재미없다고 하신데 저 너무 속상해요. 이 나쁜 놈이요. 이경이 나쁜 놈이요. 이경희님 몇 살이세요? 저희 아버지는 지금 마흔 뭐지? 다섯 살입니다. 덤벼볼래요, 아빠한테? 덤비려면 그러지 마세요. 네, 이번 안녕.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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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까.